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경찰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말할까 합니다. 어, 우리 경찰이라고 하면 텔레비전에서 되게 멋진 조끼를 입고 선글라스를 끼고 멋있게 활동하는 경찰의 모습이라든가 또는 힘들게 영화 속에서 범인을 잡는 그런 장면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경찰의 모습뿐만 아니라 다른 경찰관들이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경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주 자세히 소개를 드리도록 할까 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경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궁금하시죠? 그래서 경찰이 되는 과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찰은 전경과 의경을 다 포함해서 전국에 십사만 경찰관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십사만 경찰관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요, 공무원으로서 공무원 채용 시험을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경찰 공무원 시험을 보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 공부를 잘해야 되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우리 경찰에 합격을 하려면 일단 다섯 과목의 시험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섯 과목은 크게 두 가지, 우리가 공채와 특채로 나뉘게 되는데요. 공채 시험은 일단 필수 과목인 한국사와 영어가 있고요. 그리고 형법, 형소법, 경찰학개론, 그리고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중에서 세 가지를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게 되시는 것이 공채 시험이 되겠습니다. 특채 시험은 우리 경찰행정학과 특채라고 해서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영어 공부가 많이 힘드시죠? 아까 필수 과목으로 봤던 영어와 한국사의 과목이 아니라 우리는 수사나 행정법이라는 과목을 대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채 과목은 크게 다섯 가지 과목으로서 수사, 행정법, 형법, 형사소송법, 경찰학 이렇게 다섯 가지의 과목을 통해서 특채 선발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일단 공채는 일 년에 두 번 채용을 하게 되고요. 이번 연도에는 이천 명씩 두 번, 즉 사천 명의 채용 인원이 지금 공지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특채 시험은 일 년에 한 번이고요. 일단 백오십 명의 하반기에 채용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공채 시험이든 특채 시험이든 모두 필기 시험을 거쳐야 하고요. 그런 다음에 체력과 면접을 보게 돼 있습니다. 경찰 필기시험은 다섯 가지 과목을 보게 되는데요. 전체 백 퍼센트의 채용의, 어, 인원 중에서 오십 퍼센트는 필기를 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와 나머지 또 하나의 이십오 퍼센트는 체력과 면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경찰 공무원 시험이 과거에는 필기 위주의 시험이었다면 최근에는 범인을 검거하기 위한, 어, 체력적인 요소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요. 이십오 퍼센트의 체력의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기와 체력과 면접을 골고루 갖춘 경찰 공무원의 양성이 매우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많이들 걱정하시는 체력시험은 우리 백 미터 달리기, 악력, 그리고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천 미터 달리기가 있고요. 각각의, 어, 영역별로 등급을 매겨서 이십오 퍼센트의 체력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 이십오 퍼센트의 면접은 인적성 검사를 통해서 경찰관으로서의 인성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찰 시험을 통해서 십사만 경찰 공무원이 양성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경찰 공무원 시험에 최종을 합격을 하시면요, 국립중앙경찰학교라는 곳에 입교를 하시게 됩니다. 중앙경찰학교는 우리 경찰 수험생들의 꿈의 장소가 되는 곳인데요. 이 중앙경찰학교에서는 일단 입교 후에 기초 체력에 대한 검사를 다시 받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 가지의 수업을 받게 됩니다. 사격이라든가 운전 또는 형법, 그리고 작용법 등등 경찰관이 함양해야 될 다양한 과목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각각 부서별로 교수 요원분들께서 다양하고 전문적인 교육을 하고 계시고요. 이러한 중앙경찰학교에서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게 되시는 겁니다. 중앙경찰학교에서 교육이 다 끝나게 되면 실습에 나가게 되고요. 이 실습 과정을 잘 거친 후에 여러분들은 경찰관으로서 정식 임용이 되시는 것이 바로 경찰의 준비 과정과 그리고 끝의 과정이 되겠습니다. 전국의 대한민국 경찰은 총 십사만 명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경찰이라고 생각하면 어, 범인을 잡거나 아니면 과학수사를 한다던가 이런 식의 경찰관들의 업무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각각의 여러 부서의 경찰관들이 어떤 일을 담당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의 부서는 다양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계시는 형사과는 강력범죄라든가 위험성이 높은 범죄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사기라든가 절도 같은 범죄를 주로 해결하는 부서는 수사과가 될 거고요. 교통사고라든가 또는 교통방해와 관련돼 있어서 이런 교통의 흐름을 판단하는 부서는 교통과가 되겠습니다. 여성 청소년 범죄라든가 가출 청소년을 대상으로 보호하고 있는 부서는 생활안전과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경찰은 여러 가지 부서를 운영하게 되면서 그 전문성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의 계급은 순경부터 치안총감까지 총 열한 개의 계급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까 여러분들이 알아보셨던 경찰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되면 일단 순경으로 들어오시게 되는 거고요. 순경부터 경장, 경사, 경위, 경감, 경정 등등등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승진시험을 통해서 합격을 하시면 빠른 승진을 하실 수 있는 계급이 바로 경찰 공무원의 계급이 되겠습니다. 경찰이라는 직업은 많은 분들이 위험한 직업 또는 희생을 강요하는 직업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무조건 위험하거나 희생만을 강요하는 그런 직업은 아닙니다. 경찰은 일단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도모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사건 해결 등을 통해서 직업에 대한 만족도와 사명감이 매우 높은 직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경찰은 봉사정신과 직업적 보람이 매우 높은 직업인 만큼 그에 대한 처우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경찰의 연봉이 많이 올라갔고요. 경찰의 수당이라든가 복지제도 등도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공무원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대한민국의 경찰이 되라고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경찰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는 전문교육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우리 서울현대 직업전문학교에서는 전문적인 커리큘럼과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최고의 교수진들이 경찰이라는 꿈을 완성하기 위해서 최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특히 우리 서울현대 직업전문학교에서는 경찰 단기 합격반과 경찰 특채반을 운영을 통해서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경찰이라는 꿈을 꼭 이루기 위해서 저희 서울현대 직업전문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꿈을 서울현대가 응원합니다.